아, 네. 그럼 여기 들어오시면은 제가 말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둘, 셋, Do it Amazing DIA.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네, 저는 DIA 예빈,
DIA 솜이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KBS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를 녹화하러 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안녕하세요 대기실이고요.
네, 오늘 또 함께 출연하는 게스트분들이 정말 많아요.
네, 어떤 분들이 계시죠?
김일중 선배님, 김원 선배님,
그리고 JBJ의 타카다 켄타님이 계십니다.
JB 네.
네, 저희가 우우로 활발히 활동을 하다가 지금 11월 컴백을 앞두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활동이 끝나고 나서 조금 바삐 계속 연습을 하고 여러분들을 빨리 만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문하신 소감은 어떠신지?
저는 처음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많이 봤었어요. 멤버 이번에 나갔던 것도, 솜이 나갔던 것도 보고 주은 언니, 뭐 채연이 이렇게 다 나갔었던 것도 보고, 저번에 UNB 의진 오빠가 안녕하세요에 와서 되게 랜선 오빠를 등극하셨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제가 평소에 멤버들이나 사람들 얘기 들어주는 걸 되게 좋아해서 저도 오늘 약간 랜선 언니 살짝 등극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솜이는 어떻게 지냈나요?
저도 연습을 언니들이랑 같이 하면서 바삐 지내고 또 안녕하세요를 다시 나오게 될 줄 모르고 그때 애교를 잔뜩 부리고 손수건을 타간 적이 있었거든요, 채연 언니랑. 근데 다시 이렇게 그때 분명 되게 좀 나중에 나오게 될 줄 알고 만만의 준비를 다 하고 애교를 하고 가져간 건데 이렇게 또 찾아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기쁩니다.
혹시 안녕하세요 보시면서 기억에 남는 사연 있으세요?
저는 평소에도 엄마랑 같이 보면은 저도 그렇고 엄마가 감수성이 되게 풍부하셔서 슬픈 사연들을 보면은 되게 많이 눈물을 흘렸었는데, 저는 그 백색증 꼬마 사연이랑 그리고 오드아이 딸 사연을 보면서 되게 많이 울었어요.
맞아.
제 동생이 또 9살이어가지고 동생이랑 좀 또래 아이들 사연을 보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예빈 씨는 오늘 첫 출연이잖아요. 그럼 솜이 씨가 안녕하세요 선배인 건데
오!
혹시 예빈 씨 그동안 궁금했던 거 있으면?
저는 진짜 궁금했던 게 뭐였냐면 처음에 미끄럼틀 딱 타고 내려왔을 때 풀장 있잖아요.
네.
거기가 일어섰을 때 어느 정도인지가 궁금했어요.
근데 한 무릎 여기 정강이까지 오는데 근데 되게 일어서지를 못하겠어요.
생각보다 깊네.
왜 저는 솔직히 미끄럼틀도 생각보다 낮을 줄 알았고 풀장도 되게 왜 저기서 한 번씩 저렇게 넘어지시고 나오지? 저 정도인가? 했는데 진짜 그 정도라고요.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무섭다.
네, 무서웠어요.
그러면 또 선배로서 이제 편집을 피하는 방법 뭐 이런 노하우가 있다면?
제일 필요한 노하우예요.
근데 진짜 제가 말을 되게 조금 했는데 리액션을 조금 크게 하니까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저희가 다이아의 리액션 담당이거든요.
네.
자신 있습니다.
저희 이제 고민 주인공들 만나기 30분 전인데 간단하게 연습을 좀 해볼까 해요.
네.
네.
네, 소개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희가 코너 속의 코너로 다이아의 안녕하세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댓글로 여러분들의 고민을 받아볼 건데요. 연습으로 두 분 정도만 읽어보는 걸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미야 귀여워. 눈누난나.
이게 delay가 있기 때문에
예빈아 언제 방송? 11월 5일 11시 10분.
11월 5일
오, 소름.
본방사수 해주세요.
소름.
댓글로 고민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고민 고민하잖아. 고백해봐 한 번 더.
둘이 케미 잘 어울리겠다.
저희가 거의 반년 동안 항상 이렇게 붙어 다녔었어요.
네, 저희가 계속 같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예빈이가 보고 싶어 고민입니다. 11월 5일 날에 안녕하세요를 보시면 저 예빈이와 솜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본방사수.
댓글 올라오지 않아요. 이게 잠시만요.
그러면 기다리는 동안 두 분이 안녕하세요 고민 주인공으로 나온다면 어떤 고민으로 나오실 것 같은지.
네. 저는 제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아이유 선배님 팬클럽 유애나 1기 플러스인데요. 제가 이번에 컴백 시기 때문에 날짜를 헷갈려서 2기에 가입을 하지 못해가지고 너무 절망스러웠었는데 3기를 내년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게, 근데 이번에 10주년 콘서트를 하시거든요.
네.
제가 진짜 꼭 가고 싶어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스케줄이 될지도 너무 고민이고 회사한테 조르는 중인데 이게 될지 저는 그게 요즘 제일 고민입니다.
음.
네.
솜이는요?
제 고민은요. 제가 이제 19살이잖아요. 근데 이제 한창 친구들이 입시철이라서 되게 면접도 많이 보러 다니고 되게 바빠요.
그네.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보면 저는 올해는 대학을 아마 안 갈 것 같은데 되게 뭔가 나중에 저는 되게 뭔가 고민이 많아졌어요. 나중에 이 직업을 안 하게 됐을 때 내가 무엇을 먹고 살 수 있을까?
벌써?
되게 뭔가 고민이 많이 되는 거예요. 원주에 가도 이제 친구들이 대학 가니까 친구들도 없고 참 뭔가 속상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한 뒤숭숭해요, 요즘.
아, 그렇겠다. 저도 한창 19살 때 연습생을 하고 다이아 데뷔를 준비하면서 친구들이랑도 얘기도 못하고 저는 또 전학을 왔단 말이에요. 19살 때. 그래서 친구들이 없는 거예요. 학교에 갔는데 친구들이 없어서 되게 되게 외로웠었던 적이 있어요.
맞아요. 저도요.
저 수능 볼 때 칠판이랑 밥 먹었거든요. 맨날 앞자리였어가지고.
어떡해. 저 이제 제 앞날이에요.
괜찮아요. 친구가 있을 거예요.
네.
혹시 뭐 고민 올라온 거 있나요?
나는 과연 이번 컴백 때 팬사에 갈 수 있을까? 저희가 용기를 네.
그럼요. 저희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빈님께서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일본에 유학을 갈 생각인데 부모님이 반대하셔서 걱정이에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였으면 제가 왜 일본 유학을 가야 되는지를 정말 철저하게 정리해서 설명드릴 것 같아요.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맞아.
그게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요.
맞아요. 얘기를 충분히 나누시고 왜 일본에 가야 하며 일본에 가서 어떤 걸 이룰 것이며 되게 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신 다음에 말씀을 드리면 부모님께서도 들으시면서 아, 그래서 너가 일본에 가야 하는구나, 그렇구나 라고 하면서 이해를 해주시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화이팅! 그리고 한 분 더 고민을, 잠시만요. 아이고, 엄마, 죄송, 취소를 할, 아니 신고를 할 뻔했어요. 저는 다이아 에이드님께서 저는 방학 때
제빵 자격증.
제빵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데 떨어질 것 같아서 고민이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걱정하지 마세요.
네.
다 잘 될 거예요. 저도 다이아 새 멤버 들어갈 때 제가 잘할 수 있을까, 들어갈 수 있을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맞아요.
언니도 엄청.
그렇죠. 다 처음은 어렵고 도전을 할 때에는 겁이 나지만 막상 도전을 해보면, 일단 해보고 후회를 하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뭔가 해보지도 않고 걱정하고 후회를 하면 나중에 더 왜 안 했을까 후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번만이 기회가 아니잖아요. 만약에 요번에 떨어져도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제빵 자격증 네, 되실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네, 멋진 제빵사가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자격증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솜이 씨 톡톡 자격증 있잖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네.
솜이가 톡톡 자격증이 있어요.
<laughs>
또 혹시 또 취득하고 싶은 거 있으신지?
제가 아무래도 미래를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혹시 조금 제가 나이가 들어서까지 할 수 있는 되게 제가 사회에 되게 조금 헌신하고 싶어서 약간 사회복지사나
혹시 나이가 몇 살이세요? 저희 아빠 그거 있어요.
아, 진짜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이나 아니면 제가 약간 어렸을 때부터 치어리딩을 해서 유연한 거 조금 자신이 있어가지고 요가 강사 자격증 이런 걸 따보고 싶습니다.
오. 저는 저희 부모님을 보면서 느낀 건데 저희 부모님께서 원래 하시던 직업이랑 상관없는 자격증을 되게 많이 따셨어요.
아,
그러니까 저희 엄마도 원래 다른 일을 하시다가 미용 자격증을 갑자기 취득을 하셔가지고 미용실을 차리시고 저희 아빠도 원래 수학 선생님이시거든요.
오, 맞아요.
학원을 하시는데 갑자기 사회복지사 자격증도 따시고 얼마 전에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셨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희 부모님을 보면서 아 진짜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고 도전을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빵 자격증 딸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혹시 저희 아까 지금 학창 시절 얘기했었잖아요.
네.
네.
사춘기 때 이제 고민이 있을 때 들었던 나만의 플레이리스트가 있다면 소개하고 살짝 한 소절씩.
음,
저는 사춘기 때라기보단 사춘기 때도 그렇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노래인데 옥상달빛님들의 수고했어 오늘도를 많이 들으면서 연습생 때도 그 노래를 많이 들으면서 울기도 울고 엄청 위로를 많이 받았던 곡이거든요.
음, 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관심 뭐지? 헉! 먼저 하세요.
너 뭐였지?
수고했어 오늘
저는 하세요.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빰빰.
빰빰.
오. 네. 자, 솜이.
저는 최근에 많이 듣는 노래인데요. 안녕하신가영의 순간의 순간이라는 노래거든요.
저 노래 알아요.
근데 노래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제가 진짜 많이 듣거든요.
진짜 오늘 발견했죠?
아니에요. 제가 맨날 팬싸 때도 추천해드리는.
그렇다고 해요.
네, 그래요.
네, 안녕하신가영의 순간의 순간 꼭 들어봐 주세요, 여러분.
순간의 순간.
네, 예빈 씨는 유니티 활동까지 하느라
맞아요.
네.
엄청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제가 더 유닛을 진짜 저희가 여기서 1년 전에 더 유닛을 엄청 촬영을 했었거든요.
맞아요. 이 대기실도 썼었어요.
이 대기실을 썼어요, 제가.
맞아요.
진짜 엄청 값진 순간이었고 경험이 되게 많이 됐었는데 다이아도 하고 유니티 활동도 하고 제게는 진짜 잊지 못할 엄청 소중한 경험이었고요. 뭔가 유니티가 끝이 난다고 해서 제가 앞으로 활동을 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움직여야 허탈함이 없어질 것 같아서 요즘 되게 많이 뭘 움직이고 있어요.
맞아요.
친구도 많이 만나고 작업도 하고 하면서 좀 바쁜 나날을 보내려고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빈 씨 하면 찰떡 소화력이잖아요. 네, 새 앨범 컨셉도 좀 기대가 되는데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조금 난감했다 이거는.
<laughs> 네. 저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난감하셨을 <laughs> 살짝 이렇게 하셨을 컨셉이 있는데 제가 듣고 싶어 활동 때 되게 엄청난 도전을 했었어요.
어우, 옵시. 네.
쇼컷을 했었는데요. 제가 사실 성격도 되게 털털하고 조금 편한 걸 추구하다 보니까 중학교 때 쇼컷을 해봤었는데 뭔가 활동을 하면서 금발 쇼컷을 하면서 막 바지도 입고 되게 톰보이처럼 저희 대표님께서 조금 미소년 컨셉을 원하셔서 제가 도전을 했었거든요. 근데 뭔가 제가 키가 조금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아쉬움도 많았고, 근데 저는 그 상황에서도 내가 지금 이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야 내가 무대를 즐겁게 해야 보시는 분들도 즐겁게 보실 수 있다라는 생각에 어떻게 하면 잘생겨 보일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빈이 언니 쇼컷 보고 입덕했는데? 라고 하는 분들도 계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약간 진짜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을 해요.
잘 어울렸어요, 진짜.
조금 저 그때 새 멤버인 줄 아셨던 분들도 되게 많고
맞아요. 맞아요. 반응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값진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혹시 솜이 씨한테 추천하고 싶은 컨셉이 있다면?
저는 약간 제가 더유닛도 하고 솜이를 많이 지켜보았는데 되게 귀엽고 상큼한 것만 해봤는데 요즘 솜이가 염색을 하고 막 화장도 하고 이런 걸 보면 조금 다크한 컨셉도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좀 약간 걸크러쉬를 생각했는데
그냥 크러쉬. <laughs>
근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가만히 서, 입, 그러니까 입을 열지 않고 가만히 서 있을 때 포스가 조금 예전이랑 다른 것 같아서 조금 과감한 컨셉을 도전해봐도 되지 않을까.
아, 부끄럽다.
웃음만 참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아, 부끄럽네요. 감사합니다.
소미 씨는 다이아의 최장신 막내잖아요.
아, 네.
맞아요.
혹시 키 때문에 겪는 고충이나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제가 약간 키도 크고 약간 가만히 있으면 화났냐는 화가 났냐고 많이 물어보시고 하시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를 막내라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를 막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저희 멤버 중에 정말 다람쥐 같고 조그맣고 사랑스러운 언니가 있거든요.
정답. 은채.
맞습니다. 항상 저번에 언니 우리 어디지? 학원 갔을 때 기억나요? 이 무슨 노량진 학원 갔을 때 작년에 거기서 막내가 누군지 찾기 했었는데 아무도 저를 막내라고.
아! 아무도 소미를 뽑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저 그때는 18살이었는데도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아, 내가 이렇구나. 그때 현실을 알게 되었었어요. 그게 조금.
그럼 예빈 씨가 볼 때 혹시 그래도 이럴 땐 진짜 막내 같다 싶을 때가 있다면?
그냥 가만히 있다가 이상한 소리를 낼 때가 종종 있어요. 소미가. 효과음이라던가? 진짜 저희가 막 연습 컴백 준비를 하면서 연습을 열심히 <laughs> 할 때 다들 지쳐있고 막 엄청 땀 흘리고 막 힘들어 있는 상태인데도 갑자기 진짜 뜬금없이 소미가 화이팅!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아, 그래도 든든하구나, 멤버들이 있어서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아직까지 귀여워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 아닌 것 같아요. 방금 우리 할머니인 줄 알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소미 씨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저 그거 물어봤었어요. 제가 캡처해가지고 이거 진짜 너야? 이랬는데 진짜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그걸 어떻게 아셨지?
네, 그거 얘기에 대해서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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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네이버 지식인에 질문을 했던 글이 올라왔어요. 초등학교 3학년 때.
저 진짜 그거 고민입니다. <laughs>
근데 고민이 될 만해요.
와, 진짜 저 충격받았어요. 솔직히 아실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물어봤거든요. 이거 진짜 너야? 이랬는데 진짜라는 거예요.
진짜 제가 사실 어렸을 때는 그런 걸 다 밝히고 써야 되는 줄 알고 그렇게 썼던 건데 조금 크다 보니까 친구들끼리 막 자기 이름 막 인터넷 쳐보고 막 그래 보잖아요, 어렸을 때.
네.
근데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그땐 창피해서 친척 오빠가 장난친 거라고 했는데 제가 맞아요.
소미가 질문한 게 맞습니다, 여러분.
네.
궁금했었나 봐요.
근데 친절하게 다 답변을 잘해주셨거든.
아, 그러니까 정말 친절하세요.
맞아요.
내공 때문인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때의 기억을 떠올려서 <laughs> 소녀시대 5 한 소절.
좋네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빠를 사랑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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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해.
네, 그러면 이제 저희 조금 있으면 녹화 시작하잖아요.
네.
네.
혹시 두 분은 이런 고민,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에 대한 거라든지 아니면 친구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나는 이런 건 좀 자신 있게 상담을 좀 할 수 있다 이런 게 있는지.
네.
저는 평소에도 이야기 들어주는 걸 되게 좋아해서 분야 상관없이 어떤 고민이든지 많이 많이 듣고 제가 직접적으로 해결은 해드리지 못하겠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많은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일상적인 고민?
네. 네.
친구 사이에 관한 거라던가 저는 부모님 되게 집안 쪽에 그런 조금 심각한 거 말고요.
네.
고민 같은 거를 들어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지금 학교도 다니고 있고 19살이다 보니까 친구랑 있었던 문제들 아니면 친구랑 어떻게 해야지 더 잘 이렇게 친하게 지낼 수 있을까 하는 요런 문제들, 친구 문제에 대해서 잘 들어주고 얘기를 조금 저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약간 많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다이어트에 대한 고민도 살짝 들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럼 다이어트에 대한 팁을 조금 공개하자면?
일단 야식을 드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일단 야식을 드시면 안 되고요.
맞아요.
배가 부르다 싶을 때 멈춰야 하고 그 배부름을 넘어서는 순간 네.
맞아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할 때 밥을 그래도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진짜 한때 혈당 낮추겠다고, 혈당이 높아지면 피부 트러블이 난다 그래가지고 혈당을 낮추겠다고 제가 야채들만 먹었었거든요. 브로콜리 데쳐 먹고 방울토마토만 먹고 했는데 한 번 한 입 먹을래? 해서 한 입 먹었는데 막 비빔밥 같은 걸 먹었는데 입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 또 한 번 좌절이 됐었어요.
조절 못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밥을 조금씩 드시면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건강에도 그게 더 좋을 거예요.
물 많이 마시고.
저희 댓글에 뭐 어떤 거 있는지 조금 살펴볼까요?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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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귀여워.
배고플 땐 어떻게 참아요?
배고플 땐요, 막 방울토마토가 그렇게 칼로리가 적대요.
네.
주은 언니가 알려줬는데 대추 토마토가, 네, 이렇게 뾰족한 토마토가 있거든요.
큰 거요.
방울토마토인데 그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거 한번 드셔보세요.
약간 칼로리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배는 조금 찼다 싶을 정도로 느낄 수 있는 음식들을 찾아서 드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일 겁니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청포도를 먹었는데 그 망고 맛이 나는 청포도예요.
그게 뭐야?
어제 수연, 네, 맞아요.
샤인머스켓.
네, 요즘 저게 굉장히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언제 먹었어?
어제 수연쌤이 주셔서.
<laughs>
<laughs> 맞아요. 먹어봤는데 그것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한번 꼭 드셔보세요.
좋은 정보예요. 토마토 싫어하신대요.
그럼 청포도를 드세요.
<laughs> 해결. <laughs> 청포도. 어?
헐 대박.
어이구. 태권도 공인단을 합격하셨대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댓글이
이상형이 어떻게 되죠? 에, 이, 드.
네, 이?
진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두 분?
저는 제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
신동엽 선배님.
너무 좋아요. <laughs>
저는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일단 웃을 때 예쁘신 분? 근데 저 그리고 얼마 전에 영화를 봤는데 스타 이즈 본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음악 하시는 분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장르 상관없이 <laughs> 좀 자기 일을 멋지게 하는 사람이 엄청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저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와 진짜 멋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럼 요즘 좀 빠져있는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어떤 거 있으신지?
솜이 있어요. 솜이 있어요.
저요. 제가 요즘에 뷰티 인사이드랑 제3의 매력이라는 드라마에 푹 빠졌는데요.
제니 언니랑 요만한 핸드폰 화면으로 계속.
맞아요. 뭐 할 때마다 그거 계속 보고 있는데 정말 너무 설레고 행복한 드라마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3의 매력과 뷰티 인사이드입니다.
저는 로맨스보다는 조금 액션이라던가 범죄 스릴러를 좋아해서 보이스라던가 라이프 온 마스 이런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오! 맞아요. 보이스.
라이프 온 마스도 진짜 재밌어요.
저희 이제 조금 있으면 녹화를 시작할 것
네.
네.
같아서 이제 마무리 멘트를 하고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저 예빈이와 솜이가 안녕하세요를 녹화를 하러 왔는데요. 11월 5일 밤 10시 10분에 KBS, 11시 10분에 KBS 안녕하세요를 보시면 저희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11시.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고민 그리고 많은 분들의 고민 저희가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시청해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컴백 날짜랑 뭐 이런 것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컴백 날짜는 여러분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곧 저희가 돌아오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시크릿이야. 맞아요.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네. 오늘 또 날씨가 또 우중충하고 아침에 비도 내렸더라고요. 다들 옷 두텁게 많이 입으시고 저희 안녕하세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모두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